안녕하세요. 비오는 시애틀의 권미경입니다. 오늘은 미국에서 부동산 매매를 할 때 가끔 들어보셨을 텐데 Earnest money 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매매를 할 때 흔히 한국에서는 계약금, 중도금, 그리고 마지막에 다 이렇게 하는데 미국에서는 계약을 할 때 오퍼를 넣을 때 계약금조로 earnest money를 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근데 그 earnest money라고 할 때 많은 분들이 그 발음 때문에 정직한 honest, H-O-N-E-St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 스펠링이 E-A-R-N-E-S-T, earnest money입니다. 그래서 일종의 보증금인 거죠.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 오퍼를 쓸 때 어느 정도 진중한지를 계약금으로 보여주는 것이 earnest money라고 합니다. 근데 그 earnest money는 정해진 금액은 없고 보통 1% 매매 가격의 1%에서 5% 선에서 계약금을 걸게 됩니다. 근데 마켓에 따라서 최근에 한 3년간은 굉장히 핫한 sellers market이었기 때문에 earnest money를 굉장히 strong, 세게, 강하게 바이어 쪽에서 넣는데요. 심하면 5% 또는 금액으로 많은 돈을 넣음으로 인해서 seller한테 내가 이렇게 strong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도구로도 사용됐습니다. 그래서 일종의 보증금 또는 계약금이라고 한국 말로는 표현할 수가 있고 어느 정도 그 물건에 대해서 진중한지 신중하게 오퍼를 넣는지를 관심을 보여주는지를 seller한테 표시하는 방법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돈은 보통 계약이 이루어지고 이틀 안에 escrow에 deposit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퍼를 쓰고 바이어는 그 돈이 escrow deposit 될 때 각자의 account에 그 돈이 있어야 합니다. 만약에 deposit 했는데 그것이 미국 표현대로 bounce, 돈이 없어서 불량 채굴한다든가 하면 계약이 깨질 수가 있으니 반드시 그 돈은, 계약금은 오퍼를 넣고 성사가 됐을 때 이틀 안에 은행에 deposit 될 수 있는 잔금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earnest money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권미경이었습니다.